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부성 핸드 드라이어입니다. 부성 핸드 드라이어는 강력한 바람세기로 사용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일반 핸드드라이어보다 강력한 바람을 통해 손을 빠르게 말릴 수 있습니다. 또한 가성비가 뛰어나며 삼 개월 사용 시 비용 회수가 가능해 경제적입니다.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간편한 설치가 가능합니다. 일부 사용자들은 설명서가 미흡하다고 했으나 후면 패널의 하단 나사를 통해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제품의 컴팩트한 크기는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하며 벽 고정도 용이합니다. 다음으로 옐커 핸드 드라이어를 소개합니다. 귀여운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비엘디씨 모터를 탑재하여 단 십 초 만에 완전 건조가 가능합니다. 무타공 설치 방식으로 벽 손상 없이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요. 스마트 센서는 손을 빠르게 감지해 주변 온도에 따라 바람의 온도를 조절합니다. 에이치 세븐 등급의 삼 중 필터는 미세먼지를 차단해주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합니다. 소형 디자인으로 작은 화장실에도 적합하고 다양한 컬러로 인테리어 효과도 있습니다. 세 번째 제품은 저소음 초고속 핸드드라이어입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바람과 저소음 기능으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무타공 설치가 가능해 손상 없이 부착할 수 있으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방습 기능이 있어 습한 공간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품의 심플한 디자인으로 공간의 포인트 연출이 가능하죠. 빠른 배송과 가성비 높은 점도 주요 장점 중 하나입니다. 마지막으로 솔러스에어 에어타월 핸드드라이어를 소개합니다. 솔러스에어는 강력한 풍압과 온풍 기능으로 위생적이게 손물을 건조시킬 수 있습니다. 불필요한 공사가 필요 없어 설치가 용이하며 방수 기능 덕분에 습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알루미늄 소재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도 어울리며 유지 보수 또한 쉽게 할 수 있습니다.